사백구십사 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얘를 전개를 해요. 그래서 전개를 해서 계산하시면 복이차 방정식이네요. 복이차 방정식은 x의 삼 승, x의 일 승이 없는 거를 복이차 방정식이고, 복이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일 단계 x제곱을 t로 치환한다. 그래서 인수분해가 된다? 아, 얘는 인수분해가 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냈고요. 그 다음에 환원이 들어갔죠. 그리고 여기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고 하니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를 대해서 에프엑스를 만들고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는 뿔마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잖아요. 근데 이제 에프엑스는 음수라고 했잖아요. 이 부분이요, 판별식을 쓰면 얘가 영보다 커요. 그래서 이거 전체가 음수예요. 그래서 플러스는 제외하고 마이너스만 에프엑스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항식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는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x 대신에 x 플러스 a를 대입을 해요. 요 식에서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내고요. 그걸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나머지가 육이에요. 그 다음에 요 식에서 큐엑스, 큐원엑스를 모르니 x에다 이를 대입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마이너스 육이 되죠. 그래서 a에 관한 식이 나와서 a를 구하시면 되는데 a의 곱을 구하라 그랬죠. 근계를 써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